The First Edition Blended Malt Islay 십이 년 숙성 오십육 점 오 도. 대만 가신양주에서 시음을 해보고 구매한 두 번째 bottle입니다. 이 bottle을 pick을 한 이유는 blended malt임에도 불구하고 single malt 같은 퍼포먼스를 내주고 있는 게 정말 신기했었습니다. 아드벡 우거다일과 상당히 흡사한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훈제향의 피트와 약간의 과실의 향이 느껴지는데 과실의 향은 약간 와인스러움을 풍깁니다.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노트에서는 아드벡류의 훈연향이 상당히 부드럽게 피어 올라오고 와인캐의 느낌도 느껴지는데 탄닌감 없이 기분 좋게 풍겨옵니다. 약간의 citrus도 함께 느껴지네요. Blended 위스키를 증명이라도 하려는 듯 달달한 맛이 풍겨오는데 복합적인 맛들을 느껴보고 있으면 blended보다는 single malt 같은 느낌이 더 듭니다. Finish로 갈수록 오렌지가 점점 나타납니다. 무겁지 않은 body감인데 이러한 body감이 오히려 이 위스키의 풍미를 더 잘 느끼도록 도와주는 느낌입니다. 달달한 맛이 함께 쭉 이어지다가 마지막에는 finish가 얇게 떨어지는 게 어쩌면 blended의 특징이 여기서 나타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십육 점 오 도라는 도수까지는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지만 풍미는 아쉽지 않게 잘 채워져 있고 단짠하면서 부드럽게 먹기 좋은 위스키입니다. 하이볼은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드벡 우거다일과 비교 시음을 해보니 노트들이 상당 부분 유사합니다. 우거다일은 단맛은 더 빠지고 몰트의 고소함과 훈제향이 좀 더 강조되어 있으며 body감이 좀 더 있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더욱더 아드벡 증류소 쪽이지 않을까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